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본문의 말씀의 제목을 우리 함께 좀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제목을 제가 이렇게 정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 마음은 어떤 상태인가요? 오늘의 본문은요, 좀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좀 집중해서 우리 함께 좀 살펴보려 합니다. 이 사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에 존재하고 있는지는 사실 아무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수없는 과학자들이 과연 이 마음은 어디에 있는 걸까 열심히 찾아보았지만 그 마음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우리는 잘 모릅니다. 이 뇌의 어떠한 구석탱이에 있을 거라는 추측 정도는 할 수 있지만요, 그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또한 우리는 밝혀낸 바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마음이 있습니다. 이 머릿속으로는 아무리 하지 말자 그래도 마음이 원하는 대로 손이 갈 때가 있죠. 제 어린 시절이 있는데요, 저 어린 시절에 오락실을 참 좋아했습니다. 이 오락을 하는 것 자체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이 저희 개척교회 목사 아들이 뭐 돈이 있습니까? 아무리 돈을 구해도 돈이 안 나오니 할 수 있는 일은 운동장을 열심히 뺑글뺑글 도는 겁니다. 운동장 열심히 돌다 보면 좀 떨어져 있는 동전들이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 동전들 주워다가 게임 가거나, 그것도 답답해서 안 될 때는 이 머릿속으로야 하면 안 된다는 걸 왜 모르겠습니까? 그러나 제 손이 이상하게 부모님의 호주머니를 향해 가요. 아니, 저는 머릿속으로 안 된다고 수천 번도 외쳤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 걸리면 난 죽는다. 이건 큰일 난다. 이런 생각을 수없이 돌려보았는데 여러분, 이상하게도 이 손이 그곳을 향해 가요. 저는 원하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이 말이죠. 그러나 이 마음 한 구석, 아니 저의 온 마음 전체에요, 철권이라고 하는 게임이 탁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니 두들겨 맞을 가패라도 혹 걸려서 혼나더라도 하고 혼나자. 이 마음이 제 속에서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의 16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오늘의 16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뭘 던지냐면요, 우리에게 마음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마음 앞에 수식어 하나를 붙여버린 겁니다. 내 마음, 내 마음 그렇게 말하고 살았던 우리였는데요, 이 마음은 내 거 아닙니까? 내 마음대로 쓰는데 무슨 상관입니까? 마음은 내 거니까. 여러분, 우리가 드러나진 않을지 몰라도 이 마음은 내 거 아닙니까? 그러니 내 마음이라면서 열심히 우리는 소리치며 살았는데 오늘 성경 본문에서 한 가지 수식어를 붙여버립니다. 나라고 하는 단어를 지워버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지금 어떤 마음을 갖고 살고 있는가, 그것을 봤더니 내 마음이 흘러가는 대로, 내 뜻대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하는 그리스도라는 수식을 붙여버렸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그렇게 이해하고 나니까요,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그리스도는 어떤 마음이지?
주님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이 땅을 바라보고 계실까요? 아니, 주님은 지금 내 마음에 정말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 안에 있다면 지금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혹 믿지 않는 자, 믿는 자, 혹은 교회, 아니면 성도와 지금의 나, 수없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이실까요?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죠. 10절입니다. 10절과 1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그리고 나서 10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죠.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다. 성령으로 이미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보여주셨는데 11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알 수 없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우리에게 그럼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마음이실까? 그걸 알기 위해서 이 성경이 뭐라 이야기하냐면 성령이래요. 결국 그 성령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지 않으면 우리는 알 수 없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을 했죠. 하나님의 영, 그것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다고요. 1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우리는 받았으니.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우리는 받았으니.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16절에 기록된 것처럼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성령을 받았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마음을 거스리는 경우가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이 생각을 마음이 거스르는 경우도 많지요. 이 때로는 여러분 다이어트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 학기에 저도 학교에 일을 시작하면서 학생들하고 대화 나눈 중에 여러분, 여학생들의 가장 큰 바람이 뭔 줄 아십니까? 다이어트, 살 빼기입니다. 제가 볼 땐 절대 빼지 않아도 친구도 빼겠다 그러고, 누가 봐도 빼야 될 친구도 빼겠다 그러고, 이 모든 친구들이 다 살 빼기랍니다. 근데 그 이번에 결과가 다 나타났는데 말이죠. 제가 수업하기 전에 나름대로 목표나 이런 것들을 적으라 그러거든요. 그럼 살 빼기는 여학생들 전부가 적었단 말이에요. 이 성공한 친구들은 일명도 없습니다. 이 성공이 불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마음은 먹었어요. 내가 살 빼야지 마음 먹었는데 이 마음 먹은 대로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께 요청드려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이 다이어트와 같습니다.
수없는 유혹거리들이 왜 이리도 많은지. 집에 들어가면 냉장고에 붙어있는 수없는 주문서들, 여러분 그 주문할 수 있도록 전화번호와 예쁜 그림들로 날 시켜줘 막 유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있는데 어떻게 야식의 유혹을 끊어냅니까? 이 TV만 틀어봐도 여러분 요즘은 계속 맛있는 걸 먹지 않습니까? 드라마를 봐도 먹고 있고 TV 프로그램을 봐도 먹고 있고 다 먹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만 안 먹네요? 외롭잖아요. 그러니 또 먹게 되죠. 수없는 유혹들이 우리 사방팔방에 펼쳐져 있으니 살 빼야겠다 마음 먹지만 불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봐야지. 왜 우리가 이것을 마음 먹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 있다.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리라. 그 마음을 왜 우리가 안 먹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수없는 유혹거리들이 지금 우리 눈앞에 늘 펼쳐져 있는 겁니다. 어디로 또 시선을 둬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곳을 봐도 유혹, 저기를 봐도 유혹, 저기를 봐도 유혹, 전부 다 유혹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신기한 게 하나가 있어요. 전 저희 아내를 보면서 한 번씩 깨닫는 바가 있는데요. 저희 아내는 절대 다이어트를 꿈꿔본 적이 없습니다. 그 사람은 이상해요. 먹을 걸 봐도 안 먹고 싶대요. 이게 놀라운 기적이거든요. 제가 음식이 맛있는 걸 보면서 정말 안 먹고 싶어 이게? 그때 하는 이야기 그겁니다. 이게 왜 먹고 싶어요? 정말 살기 위해서 먹을 뿐 먹는 것 그 자체에 호감이 안 가는 거예요. 아내가 말합니다. 어떤 맛으로 먹어요? 야, 먹어봐. 진짜 맛있어. 제가 유혹을 하거든요. 저만 살찌면 억울하니까 유혹을 한단 말입니다. 한두 점 막 집어 먹어요. 그랬더니 맛없는데. 그리고는 탁 젓가락 내려놓고요. 한 점도 먹지 않습니다. 아니, 쳐다도 보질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데 이 세상이 정말 그리 유혹거리가 많습니까? 아니면 이미 유혹당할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참 신기해요. 맛이 없대요, 그게. 저는 너무너무 맛있는 이 음식들이 맛이 없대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쭤보죠. 세상의 것들이 정말 맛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세상의 수많은 거리들이, 야, 저기도 유혹, 이것도 유혹, 저것도 유혹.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그것의 맛을 너무 맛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냐면요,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대요. 그 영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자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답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제가 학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학생들한테 이야기했습니다. 학생들아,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너무 행복하단다. 너가 만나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내가 만나는 그리스도인들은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아간단다. 왜냐하면 세상의 것을 가져봤어. 돈도 가져보니까 재미없고 건강도 취해보니까 별것 아니고, 그런데 너무 맛있는 걸 하나를 먹었어. 하나님의 말씀. 그걸 먹고 나니까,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왼쪽을 봐도 돈? 그거 왜? 명예? 그게 왜? 남들이 가는 수 없는 여행들? 그게 왜? 그래서 그게 왜? 그게 우리의 유혹거리가 아니란다. 너희들은 때로는 돈이 없으면 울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지 않아. 너희는 때로는 세상에 많은 아픔들이 찾아와서 이 세상 속에서 실패하게 되거나 직장의 삶 속에서 실패하게 되거나 내가 원하고 좋아하는 것들을 갖지 못하게 되면 좌절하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그러지 않아. 우린 행복하거든. 그런데 여러분, 그 학교 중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고개를 꾹 쳐박고 있는 걸 제가 보았습니다. 아니거든요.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 시험거리를 던지시는 겁니다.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정말 이게 먹고 싶니? 정말 내가 지키라는 그 말보다 이것을 먹고자 하는 마음이 더 크니? 그것을 보았을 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정말로 이것이 맛있어 보여서 탐스러워 보이기까지 했니? 뱀의 이야기가 들리자, 이 뱀의 속삭임이 들리자 그것을 보았더니 야, 정말 먹음직스럽구나. 그렇게 정말 유혹당했니? 주님 우리에게 늘 물으실 겁니다. 아니면 사랑하는 자여, 너가 이 동산의 모든 것들을 누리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러나 저 선악과만큼은 먹지 마라. 그 하나님의 음성이 더 크게 들리는. 사랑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다는 이야기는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도 환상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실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게 어떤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나를 나되게 하실 것인가? 여러분, 오늘 어저께 제가 차를 타고 내려오면서 늘 말씀드리지만 차를 타고 내려오는 시간은 저에게 경건 기도 시간입니다. 계속 기도를 하면서 내려오면서 한마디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적이 되셨다. 하나님이 나의 기적이 되셨다. 주님은 나의 기적이 되셨다. 그것을 계속 기도하며 내려왔습니다. 그게 왜 그렇겠습니까?
이 수없는 환상과 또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뭘 원하시는지를 너무너무 잘 알겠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는 그것을 이룰 만한 능력도 조건도 되지 않아요. 그래서 선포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적이 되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의 기적이 되셨다. 그 기도를 끊임없이 이루어가면서요, 여러분이 마음 안에 흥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진짜 그렇게 되면, 야, 내가 뭘 찬양할 수 있을까? 역시 주님이 하셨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임재 속에 있는 우리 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하나입니다. 돈을 가짐으로써 세상의 어떤 것들을 취함으로써 누리는 그 즐거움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이제 주님께 쓰임받는 도구가 되겠구나, 그것으로 우리가 흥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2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갈 때 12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나서 12절을 보니까 너무 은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왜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보았더니 우리로 하여금, 그 뒤에는 같이 다시 읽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라. 왜 내게 성령 주셨는가? 나는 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었는가? 하나님은 왜 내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셨는가? 그 뒤에 뭐라 기록합니까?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성령을 충만히 받고 나니까, 정말 하나님의 영에 충만히 임재되고 나니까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수없는 은혜들을 계수할 수 있게 해주신 겁니다. 내가 이미 받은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계수할 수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그러고 났더니 여러분, 이 성경대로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세상의 것을 보면서 아니야, 주님의 은혜가 내겐 더 좋았어. 이 세상의 유혹들을 바라보면서 선악과, 수없는 선악과들을 바라보면서 뱀아, 너가 아무리 내게 속삭여봐라. 이 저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내게 말해봐라. 난 아무리 바라봐도 별로 먹음직스럽진 않아. 내가 아무리 바라봐도 저건 그리 탐스럽지가 않아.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니까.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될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계수하게 해주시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사탄에 넘어지지 않으며 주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말씀 너무나 잘 알지만 지키기 어려울 때 너무 많지 않습니까? 저 또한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결심하지만요, 넘어지는 순간 정말 많습니다. 어디 안 넘어진 것처럼 설교하고 있지만 말이죠, 여러분, 제가 들춰놓지 않을 뿐 수없이 넘어지고 있습니다. 넘어지고 일어나고 또 넘어지고 일어나고. 그런데 넘어졌을 때 결심하는 게 있는 거예요. 일어나려고 용기를 낼 때 마음 먹는 게 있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하다. 하나님 이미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하다. 내가 이미 은혜 받은 자인데 어찌 그 은혜를 감당하지 못한 채 또 넘어질 수 있으랴. 은혜 갚은 까치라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한낱 미물도 받은 은혜는 갚을 줄 알거늘, 아니 이 사람 된 내가 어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은혜를 갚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는가? 이제는 은혜를 바라기보단 은혜를 갚으며 살아야 되지 않는가? 그러면서 여러분, 넘어졌지만 또 일어나 보는 겁니다. 은혜를 이미 받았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겁니다. 요즘 제 마음속에 있는 가장 간절한 고백이에요. 은혜를 하나님께서 내게 뭘 주실까? 그 기대감도 사실 조금은 있지만요, 솔직한 마음으로 조금은 있지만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젠 받은 은혜 갚아가며 살게 하소서. 주님께 은혜 받기를 기다리기보단 받은 은혜를 갚으며 살게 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성령이 소멸되면 제일 먼저 받은 은혜가 사라질 겁니다. 내가 뭘 받았지? 기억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받아야 된다는 욕심이 찾아오기 시작하자 사탄의 음성이 속삭일 거예요. 받고 싶니? 저기 선악과를 보렴. 너가 하나님같이 될 거야. 너가 하나님같이 되어서 저 선악과를 먹어보렴. 너의 눈이 밝아져서 지금 너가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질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받은 은혜가 우리에게 이미 족함을 알기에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갖기를 기다립니다. 때론 내 마음이 앞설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나며 주님, 내 마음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십시오. 나 오늘 넘어졌지만 이미 받은 은혜 기억하며 은혜를 소멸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이 사탄이 너무 우리를 잘 알아서, 우리 아킬레스건을 너무 잘 알아서, 여러분 얼마나 열심히 피해도요 계속 밭다리를 걸어댄단 말이에요. 안다리 피하니 바깥다리 걸어버리고 바깥다리 피하니 들배지기 해버리고 난리예요. 이걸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하나의 결심입니다. 넘어진들 일어나리라. 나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성도로 이 땅을 살아가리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해요. 성령 하나님께 우리는 늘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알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십시오. 지금도 날 사랑하시며 지금도 날 아끼시며 오라 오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게 하십시오. 여러분, 오늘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신다 하지 않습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신다고 하잖아요. 그 하나님 마음이 뭐겠습니까? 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오라. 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내 품 안으로 들어오라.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 음성들을 들려주실 겁니다. 우리는 넘어졌지만요, 다시 일어날 겁니다. 내가 이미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렇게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 좀 옆 사람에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갑시다. 여러분, 저도요, 뭔가 의지를 따지면 웬만하면 해내는 편입니다. 나 이번에 이거 해야지 결심하면 웬만하면 해내는 편이에요. 근데 이놈의 다이어트만큼은 넘지 못할 산입니다. 태산같이 높이 올라와 있어서 예전에 조금 더 젊었을 때는 말이죠, 내가 안 할 뿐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난 할 수 있어. 그게 제 결심이었습니다. 조금 더 시간 지나면서 아니야, 내가 아직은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그런 거야 라고 저를 위로했었습니다. 요즘은 조금 달라졌어요. 하고 싶지만 안 되는구나. 야, 요거 생각보다 안 되는구나. 그러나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몰라도요, 전 매일매일 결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도 저보고 너 다이어트 결심했구나 그렇게 말해주진 않지만요, 아무도 그렇게 못 느끼시겠지만요, 저는 오늘 아침에도 결심했었어요. 다이어트 시작이다. 그러나 내일 또 결심해 볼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넘어짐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일어서지 못함이 부끄러운 거예요. 신앙 안에서 살아갈 때 넘어지는 게 왜 부끄럽습니까? 넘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때론 넘어졌잖아요. 그게 부끄러워서 쓰러져 있으면 어떡합니까? 넘어진 것보다 더 부끄러운 건 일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그 자리에 멈춰서서 더는 일어나지 못한 채 울고만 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 성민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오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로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일어서라 말씀하셔요.
주님의 마음 우리에게 주셨고 받은 은혜를 계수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우리 함께 넘어짐을 기억하며 다시 일어납시다. 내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족하다. 그래도 갚으며 살아가야 될 거 아닌가? 내가 이대로 넘어져서 은혜 갚지 못하며 살면 이 얼마나 부끄러운 신앙인인가? 나 일어나리라. 오늘도 일어나서 내일은 하나님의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리라. 그 다음날 또 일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리라. 우리 함께 이 위대한 신앙의 자리에서 주님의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는 주의 귀한 자녀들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넘어지나 다시 일어날 수 있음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여전히 함께하며, 하나님 우리가 비록 쓰러졌으나 다시 힘을 낼 수 있음은 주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심이니, 하나님 그 성령을 의지하여 우리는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께 받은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수없는 은혜들을 마음으로 되뇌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사 하나님께 어떠한 은혜를 받았는지 그것을 우리 함께 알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자랑을 위하여 하나님께 귀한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신 너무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우리 주님께 찬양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찬송가가 비어 있는데요. 우리 함께 510장 하나님의 진리 등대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을 비춥시다. 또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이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요, 험한 바다를 비추어 갑시다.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너의 등불을 돋우어라. 거친 바다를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빛을 찾아 헤매느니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 지금 이제 우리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받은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안에 성령을 늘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넘어졌으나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주의 귀한 자녀들 되게 허락하여 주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찬양 가운데 거하시고 하시는 하나님이여, 우리 모든 성민교회 위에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영을 더하여 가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넘어지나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는 넘어지나 일어나게 하시며, 우리는 쓰러지나 다시 일어나게 하시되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이 날마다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 위에 가득가득 넘치게 하시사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그 위대한 은혜들을 갚아가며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 우리 성민교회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성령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기를 하나님 우리 안에 주님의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도 주님의 것이니 하나님 주님의 뜻을 따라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일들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임재가 우리 모든 교회 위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성령의 좌정하심이 날마다 날마다 넘쳐나게 하옵소서. 여호와 리켈리 역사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능력이 늘 우리 교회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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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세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리알야라스 카라발야레마스키리라바캄마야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을 구합니다. 성령님이여, 우리 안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의 문을 활짝 엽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좌정하여 주옵소서. 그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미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많은 은혜를 날마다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 세상을 살되 주님의 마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넘어지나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때때로 유혹당하나 승리하게 하시며, 주님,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 늘 다시 일어나는 신앙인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귀하고 더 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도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버지 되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안에 매일 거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